아우, 자, 어딨냐 근데 Alt F4? 어? 내가 지웠다고? 나 지운 적 없는데? 어? 있는데? <laughs> 너 어디 있는 거야? 너 어딨어? 너 이 자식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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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밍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Alt F4가 이제 정식 출시가 돼서 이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아예 새 게임이 됐대요. 그리고 내가 이거를 관에서 다시 꺼내올 줄은 몰랐지. 어, 깜짝 놀래라 씨. 죽어. 이! 이! 안 된다! 안 된다! 들어가라. 아! 이 새끼. 어딨어? 아, 이 뭐야 이거! 잠깐만. 됐다. 죽였다, 죽였다. 지나가요. 지나가요. 도대체 난 쟤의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. 잠깐, 컨트롤. 아! 뭐야 이건? 오, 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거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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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거 개좀 뭐 어떻게 생긴 거야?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에? 저기를 뛰어넘으라고요, 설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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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지금 됐다! 됐다!
아니야.
됐는데! <laughs> 됐는데! 됐는데!
이게 바로 데자뷰. 물음표.
오, 왔다, 씨! 오. <laughs> 이거 혹시 맵이 몇 개가, <laughs> 몇 단계까지 있나요?
아, 나 이 아이템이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써보기가 무섭네. 왜 그래? 오, 와, 오, 뭐야, 와우! 지름길인가? 지름길인가? 저거 잘하면 한 번에 가겠는데? 나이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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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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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왜 안 눌러, 바보야! 아, 폭탄 소리 들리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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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진짜 됐다. <gasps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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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여기서 저기로 뛰어야 돼. 저 네모, 제 네모 저거. 저기로 어떻게 뛰냐? 지금! 이렇게 뛰면 되지! 이거지. 이거 세이브인데?
못 맞췄, 못 맞췄지롱.
아, 자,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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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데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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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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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살아. 길이 어디야? 아니, 길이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아, 합병 날 거. 뭐야 이거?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 이거 뭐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야, 잠깐만, 여기 어떻게 지나감? <laughs> 아, 너무 즐겁다, 미친 게임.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미친 게임아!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딘데? 좆됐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내 써니! 아, 마음이 급해서 아니 장난하지 마 진짜로. 아니 이거 아니잖아. 잠깐만요. 야 도전하면 한번 해보자. 한 번만 해보자. 아 오케이. 아 한 번만 해보자. 아씨 못 참지. 저런 것도 못 참지. 아씨. 그래서 중간에 뛰어야 돼. 중간에. 여기서 딱 중간에 뛰고. <laughs> 개망했다 씨. 아 진짜. 아, 어떻게 하는 건데? 야, 잘했어. 그래 잘했어. 그래 잘했어. 저 세이브 안 떠? 아 세이브 언제 떠? 여기 쌉고인물이야 지금 나 여기. 개 잘해. 근데 여기를 못 지나가서 문제. 무조건 한 대 맞네. 아 제발. 한 대만 더 맞지 마. 아 그만 좀 쳐맞아! 미친 게임아! 아 진짜로! 지금 한 대 맞으면 위험해. 근데 너 바로 일어나야 돼. 이거지. 자 여기서 바꾸고 제발 나이스! <laughs> 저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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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무빙 씨 무빙.
봉쇄죠?
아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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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! 10만 게임 진짜. 아.